자, 아레스를 사랑하는 우리 자기님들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고 계시죠? 제가 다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나 혹시나 싶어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스킬을 보시면 직업마다 스킬의 레벨이 있죠, 여러분들. 레벨을 올리다 보면 아마 대체적으로 많으면 구, 더 많으면 십 정도 아마 올리실 거예요. 십이 넘어가게 되면 사실 이렇게 들어가요. 성공 확률도 이십 퍼센트고 하락 확률이 있다 보니까 사실 십 이상은 십일 퍼센트를 올리기 위해서 이 정도를 쓴다? 라고 하기에는 사실 아, 내가 가져가는 것보다 실이 더 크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십 이상은 할 필요가 사실 크게 없죠. 내가 미친듯이 뭐 엄청난 과금러가 아닌 이상은 사실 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돈도 그만큼 많이 들어가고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마 팔, 구, 십 정도는 아마 대부분 하시긴 하실 겁니다. 근데 만약에 올리다 보면, 자, 보세요, 여러분들. 비상! 비상! 레벨업 시키려고 하는데 스킬 코어가 없어. 와, 돈도 많이 들어가고 성공 확률도 낮은데 스킬 코어가 없단 말이지. 야, 이건 어떻게 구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뭐 아시겠죠? 아실 텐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생각보다 그 스킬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이 비싸서 그렇지 나오는 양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내가 사냥해서 먹겠다, 이벤트에서 먹겠다 할 필요가 사실 없어. 스킬북을 클릭하고 여러분들 보면 헌터를 누릅시다. 그러보면 fatal과 쇼크 샷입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는 주무기, 하나는 보조잖아. 자, 이게 뭐겠습니까? 주무기는 주무기 스킬 코어가 필요하고 보조는 보조 스킬 코어가 필요하죠. 쪼개는 거에 따라 틀립니다, 여러분들. 나는 주무기가 필요한데 이게 싸네? 이래가지고 이걸 사버리고 만약에 이렇게 사서 샀죠, 여러분들. 사서 만약에 이걸 분해했다 칩시다. 분해, 분해해버렸어. 그러면 보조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요거는 참고하시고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홉 개를 쪼개는데 영에서 아홉 개인데 사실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줘요. 내가 느끼기에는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을 주는 것 같아, 내 느낌상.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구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 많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보시면 방금 제가 제가 보조를 샀으니까 자, 주무기 삽시다.
저렇게 파란색 스킬 북이 없다는 건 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써먹은 거야, 여러분들. 스킬 레벨업 뭐 십 퍼센트 약하긴 약할 수 있지. 그래도 한 구 정도 십 정도 키우자 싶어가지고 그렇게 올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내가 주무기가 필요한지 보조가 필요한지 한번 살펴보시고 딱 이렇게 부대를 하면 보세요. 육십, 열 개 중에 여섯 개나 주잖아. 그러고 나서 나는 skill up을 할 거야 이러면서 딱 보시면 내가 많이 쓰는 스킬에 들어가서 이 이거 한번 해볼까? 안 되죠. 생각보다 안 돼. 아! 안 되더라고. 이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laughs> 참고해서 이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염!